아니, 계약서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.
아니 지금 상황을 좀 보세요. 그게 되는지. 아니 이 상황에 스케줄 일주일 비워달라는 게 그게 말이에요?
다 사정이 있으니까 미리 그렇게 계약을 하는 거지. 아, 계약대로 이행 안 하시면요, 저희도 법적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.
어차피 곧 지방 가니까 그때까지 좀 참아요. 아니면 감독님한테 가서 직접 말하시던지. 그 주연도 안 그러는데 진짜 너무하시네.
와, 참. 어, 진짜.
일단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.
미쳤어? 그러다 큰일 나면 어쩌려고. 너 진짜 얼마 안 남았어.
나 없으면 더 큰일 나.
차이더니 철들었네.
안 차였거든?
아 맞다. 네가 쳤지?
좋아. 한번 해보자. 위험한 것 같으면 바로 말해. 내가 납치하듯 너 현장에서 들고 바로 튈 테니까.
좋아. 이 언니가 한 번에 오케이 내서 빨리 끝내버린다. 아주 그냥 팽팽 놀게 해준다.
팽팽 놀 때 봉사 좀 해라.
미안. 팽팽 노느라 바빠서 못하겠다.
그럼 기부라도 좀 해라.
미안. 할 마음은 있는데 네가 시키니까 하기 싫으네.
너는 입을 이렇게 다물고 있어. 그게 네 봉사에 도움이 돼.
너는 나의 과오이자 불완전이지. 네가 사라지면 나는 완전해질 거야.
오케이요.
괜찮아? 어?
나 지금 몇 살이야?
야! 진짜. 아, 그치. 됐다. 자. 자, 한 잔 해. 한 잔. 야, 너 또 서도재 불렀어?
아니?
야, 야.
한세계, 엄마 왔다.
엄마? 어머니.
얘 누구니?
이렇게 들키는 일은 절대 내 계획에 없던 일이었는데.
제 조카예요. 아, 아, 엄마가 보고 싶나 보네. 갑자기 엄마를 찾네.
조카? 너 외동이잖아.
아, 엑스 언니. 어머니, 혹시 그 엑스 언니, 엑스 동생 뭐 그런 거 아세요?
너 일진이니?
야, 아니요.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, 음, 그 제가 사실 키우는 앤데.
방금 엑스언니 동생이라며?
예, 그니까요. 엑스 언니의 동생인데요. 이렇게 정리를 하자면 그 언니가 지금 아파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해 있어가지고.
애 아빠는 뭐라고 네가 애를 봐.
그 애, 아, 저희 그 언니가요. 미혼모예요.
하여간 남자놈들 싸지르기만 하고 책임을 안 져. 얘, 너 잘 커서 너네 아빠 찾아서 복수해라. 아줌마가 도와줄게.
<laughs> 우리 엄마도 참 호전적이셔.
아니, 그렇다고 이 집에 애를 데리고 왔다 갔다 하면 어떡해. 이러니까 그런 소문이 나지.
걱정 마세요. 제가 잘 숨겨가지고 데리고 왔어요. 이제 잘 숨겨가지고 데리고 나가면 되겠네.
세계는?
<laughs> 아, 지방에 갔어요. 지방 촬영이라.
근데 왜 넌 여기 있고?
잠깐 들른 거예요. 짐 챙기러. 와, 아이고, 아이고, 늦었다. 어, 아, 갈게요. 이모랑 가자. 어, 가자.
애는 두고 가. 애는 내가 볼 테니까 두고 가. 엄마가 섬 그늘에 굴
자장가 레퍼토리는 변하질 않으시네, 우리 엄마.
우주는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
근데 좀 릴렉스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. 음, 엄마도 참 아침부터만 청소를. 액자방! 드레스룸!
여보세요?
빨리 와요, 우리 집.
어린이?
왜 안 와, 진짜.
무슨 일이야? 화장실 가고 싶으면 얼른 아줌마한테 말을 하지. 괜찮아, 울지 마. 아줌마 딸은 오 학년 때까지 쌌어. 아휴, 광범위하게도 쌌네. 아휴.
와서 우리 엄마 좀 막아요. 무슨 수를 써서든.
어째 이불에서 사과향이 나는 것 같네. 아니, 근데 얘는 빨래는 하고 사나? 어?
실례 좀 하겠습니다.
아저씨!
혹시 한세계 씨 어머니 되십니까?
그렇네만. 혹시 우리 세계 전남친 되시나?
어머니, 세계 좀 만나게 해주십시오.
아니, 세계는 지금 없는데?
있는 거 다 알고 왔습니다. 저 이대로 세계 포기 못합니다.
아, 기백은 좋네만 세계는 일 때문에 지방 갔어. 진짜 집에 없네.
그럼 어머님이라도 저한테 시간 좀 내주십시오.
아니, 나도 그러고는 싶은데 애가 침대에 오줌을 싸서.
잠깐이면 됩니다.
혼자 있을 수 있어? 아줌마 금방 갔다 올게. 낑깡이랑 얌전히 있어.
네.
가지.
네.
나 아니야.
침대에.
엄마가 뭐래요?
결혼하라던데요? 이달 내로.
엄마 진짜 떼급 떨 줄 알았어. 아무튼 우리 이번에 같이는 못 있겠네요.
난 상관없는데.
내가 좀 쪽팔려서.
미안합니다. 좀 귀여워서.
빨랑 해라. 시간 연장이면 수당도 연장이다.
근데 비밀을 알고 있는 게 저 혼자만이 아니었나 봅니다.
제가 말 안 했어요?
안 했는데.
어이, 거기!
아! 아! 어깨! 어깨요!
가만히 있으세요.
주원아, 놔드려.
아!
어떻게 왔어?
어떻게 오긴요. 미행했지. 미행한 김에 업데이트할 사진도 좀 찍고. 잘 나왔죠? 자연광.
미행을 왜 해? 어디 갈지 뻔하다며.
그니까요. 어디 갈지 진짜 뻔한데 아니어서 진짜 이상하네. 혹시 숨겨둔 아들이에요?
미쳤냐?
그럼 사탕 먹을래? 아이, 귀여워.
뭐야? 연락도 없이?
여기 내 집이거든. 엄마야말로 뭐야, 연락도 없이.
어머, 얘가 왜 이래?
보고 싶었어. 진짜로. 정말로.
나 네 남친 만났다?
알아.
전 남친이라고 안 하고 그냥 남친이라고 그랬는데 아무 말 안 하네? 다시 사겨?
아니, 저 습관이 돼나서.
사람 괜찮아 보이더라. 너랑 다시 만나고 싶대. 한세계, 엄마 말 안 들려?
뭐라고?
그 사람이랑 결혼하라고. 서도재.
뭐라고?
잘만 들리면서 자꾸 못 들은 척 할래?
어, 계속 결혼 타령할 거면 엄마 집에 가.